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십일월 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욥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리야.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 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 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시편 구십이 편 사 절에서 시인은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인처럼 하나님의 손이 하신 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높이는 하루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이 장부터 십사 장까지는 소발의 말에 대한 욥의 답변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장은 세 문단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은 욥의 비판, 칠 절부터 십일 절은 지식의 보편성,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은 하나님의 지혜와 주권입니다. 본문의 내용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육 절에서 욥은 소발의 발언을 반박합니다. 욥이 보기에 세 친구는 마치 자기들 외에 지혜로운 사람이 없고 자기들이 죽으면 세상의 지혜도 사라질 것처럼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 친구가 말하는 인과응보 원리는 욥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욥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들도 다 그 정도의 지혜는 갖고 있습니다. 문제는 인과응보의 원리를 모르는 것이 아니라 욥은 의롭고 흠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친구들의 웃음거리가 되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친구들은 욥의 고통을 헤아리는 것이 아니라 넘어지는 사람을 떠밀어 버리듯이 욥을 대하고 있습니다. 욥은 의롭고 온전한 자는 조롱거리가 되지만 강도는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을 누리는 부조리한 현실을 말하면서 친구들에게 인과응보로 설명될 수 없는 사례들을 제시합니다. 칠 절부터 십일 절에서 욥은 앞에서 인과응보의 지식이 통하지 않는 현실과 이 역시 하나님의 손, 즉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있다는 것을 언급한 것에 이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안에 있는 창조세계를 예로 듭니다. 자신을 들나귀보다 못한 어리석은 자로 조롱했던 소발에게 하찮은 들짐승이나 새들, 심지어 땅과 바다의 고기에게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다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보편성에 대해 말합니다. 이는 소발이 하나님만 아시는 오묘한 지혜를 이야기한 것에 대해 짐승들도 그 정도는 안다며 욥이 반박하는 것입니다. 마치 입이 맛을 구별하고 귀가 말을 분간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듯이 누구나 다 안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에서 욥은 인과응보에 모순되는 다양한 예를 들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주권을 말합니다. 욥은 늙고 장수한 사람에게 지혜와 명철이 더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지혜와 권능, 계략과 명철은 하나님께 속했다고 말합니다. 욥은 친구들이 주장하는 인과응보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들을 나열합니다. 의인이 쌓았다고 해도 하나님이 헐어버리면 다시 세울 수 없습니다.
의인이라고 해도 하나님이 가두시면 풀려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물길을 막으면 의인이라고 해도 가뭄을 겪고 하나님이 물길을 열면 의인이라고 해도 홍수 피해를 당합니다. 고위관리가 자리에서 내려오게 되고 똑똑한 재판관들이 어리석은 판결을 하게 됩니다. 기름 부음 받은 왕이 포로가 되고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들이 노예가 됩니다. 힘 있는 자들이 넘어집니다. 충성의 맹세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게 되고 나이 든 사람들의 총명도 사라집니다. 기인들은 존경이 아니라 멸시를 받고 장군들은 무장해제를 당합니다. 이런 일을 통해 하나님은 깊은 어둠 속에 숨겨져 있던 은밀한 것들을 드러내십니다. 그리하여 나라들을 흥하게도 하시고 망하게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 지도자들의 총명을 빼앗아 방황하고 비틀거리게 하셔서 그들의 인생을 어둠 가운데 더듬게 만드십니다. 욥은 부정적이고 파괴적이며 부조리한 일들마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의인이 고난당하는 것도 하나님의 지혜이고 명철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세상 만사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주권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지혜, 권능, 계략, 명철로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이해와 상식을 초월하여 통치하십니다. 심지어 고난과 재앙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손이 미치지 못할 것이 없으니 하나님의 지혜와 주권을 믿으십시오. 아브라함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보여줄 땅으로 가라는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모든 것을 다 알지 못함에도 믿음으로 간 것처럼 오늘 하루 모든 것을 다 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내딛는 그 한 걸음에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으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욥은 제한적인 지혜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지혜의 대표자가 되는 듯이 말하는 친구들 때문에 괴로워합니다. 친구들이 하는 말은 욥이 알고 있을 뿐 아니라 심지어 짐승들도 아는 보편적인 지식이지 결코 특수한 지식이 아닙니다. 욥은 십삼 장 사 절에서 친구들을 돌팔이 의사라고 말합니다. 친구들이 하는 말이 자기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욥과 친구들 사이에 일어나는 일은 우리도 일상에서 겪는 일입니다. 고민을 가진 사람에게 우리의 잣대와 방법을 제시하며 이것만이 정답이라고 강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방이 처한 상황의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으면 우리 역시 환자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병을 더 악화되게 만드는 돌팔이 의사가 될 수 있습니다. 정답을 말해주고 싶어 입이 근질하십니까? 조금만 참으십시오. 환자에게 처방을 내리는 것보다 상태를 파악하는 것이 우선인 것처럼 말하기 전에 충분히 묻고 들어주십시오. 그래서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을 지겹게 반복하는 앵무새와 같은 친구가 아니라 두 귀와 마음을 열어 따뜻이 품어주는 친구가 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해와 상식과 경험을 초월하여 통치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두려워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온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을 보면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게 하소서. 정답을 말하기에 급급한 것이 아니라 타인의 아픔을 헤아리고 품어주는 긍휼의 사람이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